우리 애터미 사업은 사업이죠. 그죠? 사업인데 일상생활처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먼저 회사, 회사가 얼마나 신뢰가 있, 있을지, 얼마나 오래 갈 것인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봐야 됩니다. 이것을 꼭 알아봐야 돼요. 저는요, 사실은 처음에 엄청나게 많이 의심을 했습니다. 왜요? 이 사업이 뭐예요? 밖에 나, 모르는 사람들은 무조건 부르르 뜨는 다단계잖아. 그죠? 다단계 그러면 집안 망하고 뭐 다 피해를 주는 거라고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있지 않았습니까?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요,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책을 봤기 때문에 애터미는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저는 확신을 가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먼저 회사가 얼마나 확실한지도 알아봐야 되겠지만 제품, 제품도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구조, 수익구조를 알고 나면요, 아주 간단한 행동을 계속했습니다. 미리 적어 놓을게요. 자, 여러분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제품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본인이 써봐야 되겠죠. 그죠? 제품을 저는 제품을 한번 써봤는데요, 감동을 받는 제품이 단 한 가지를 있어야 됩니다. 감동을 받는 제품이 없으면요, 여러분들의 양심이 찔려서 못합니다. 저절로 이거 얘기하는 건데, 저는 기초 화장품하고 기, 이브닝 케어에 완전히 반해버렸습니다. 그만큼 제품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는 이제 전달을 해야 되는데요. 이 전달도 여기에서 여러분들 계속 반복해서 듣다가 보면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강력한 성공 시스템이 있죠. 이 세 가지를 어, 여기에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옆에서 아무리 얘기한다고 해서 확신을 가, 이 확신을 가져야 돼. 본인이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는요, 반복 반복 행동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시스템 속에 있는 저희들 파트너 말고요, 나오다가 안 나오는 파트너들, 이런 분들이 생각만 하면 안타까워요, 지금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먼저 항상 회사와 제품 수익 구조를 확실하게 알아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요, 회사는 여러분들 어때요? 회사는? 저는 그랬어요. 우리 회장님의 경영 철학, 우리 회장님의 마인드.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요, 회장님 강의하는데 그렇게 좋았습니다. 아, 그만큼 재밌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회장님 강의를 반복해서 듣고 나면요, 여러분들이 나 여기서 돈 벌지 않아도 좋아, 저런 회장님하고 함께 같은 환경에서 있다면 행복할 거야, 이렇게 여러분 될 겁니다. 아마도. 그만큼 저는 회장님을 보고 회사는 그냥 믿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들 믿을 만한 근거가 많죠, 그죠? 우리 그리고 우리 회사는 원칙 중심의 문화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원칙 중심의 문화, 동반 성장의 문화, 나눔의 문화, 이, 이 문화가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알아보고 나면 이런 회사가 없구나 할 정도로 여러, 여러분들이 믿을만 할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도 글로벌로 우리가 지금 완전히 오픈돼가 있죠? 몇 개국에 오픈돼가 있습니까? 이것만 해도 증거가 되겠죠, 그죠? 확신, 신념을 가질 정도로, 확신을 가질 정도로 회사에 대해서도 알아보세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 앉아서 계속해서 어, 공식 세미나에서 앉아서 계속해서 의심을 하면서 들었습니다. 그랬더니요, 회장님 어, 이 표정과 또 성공자의 이 강의 속에서 진실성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앉아 있기를 바랍니다. 회사 어, 어떻게 우리 회장님 마인드하고 경영 철학을 보고, 아니면요, 우리 사훈을 보세요. 사훈. 그 사훈 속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그걸 알아보세요. 알아보시고 나면요, 그 다음에는 제품입니다. 어, 회사와, 보세요 여러분들, 회사와 제품과 수익 구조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회사가 아무리 오래 존재한다 그래도 제품이 만약에 좋지도 않지만 비싸면, 또 제품이 만약에 좋은, 아주 좋은데 아주 비싸면요, 대중들이 쓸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근데 우리 해, 우리 제품은요, 대중명품입니다. 절대품질, 절대가격. 여러분들 대, 명품을 대중이 쓸 수 있어 없어요? 아무나 못 씁니다, 그만큼. 근데 저는 어, 얼굴에 주근깨도 많고 주름이 많고 해서 화장품을, 메이크업을 일찍 배웠어요. 피부관리도 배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주근깨 없애보려고 좋은 화장품을 썼습니다. 내 분수에 맞지 않게. 그러다가 보니까요, 우리 애터미 기초 화장품을 빨리 알아봤습니다. 엄청나게 좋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시면요, 정말 가격, 가격 대비 품질은 최고예요. 그러다 보면 대중 명품이 되잖아요. 가격이 너무너무 싸니까. 전 사실요, 가격이 너무 싸기 때문에 제품을 처음에 안 써봤습니다. 쓰지 않았는데 친구도 도와주려고 제품을 사게 되는데 사주었어요. 그냥 순수 친구 도와주려고. 그런데요, 너무 가격이 싸서 <laughs> 쓰지 않았는데 우리 결혼식을 앞둔 딸이, 엄마 이거 엄마 평생 찾고 있던 화장품 같아요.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사용하게 된 겁니다. 근데 저는 딱 알기 때문에, 피부를 알기 때문에 삼 일 딱 사용했는데 이거 보통 제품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품력을 알아보러 이렇게 왔다가 어, 저는 바로 한 번에 알았습니다. 단번에 알아서 제품력도 알고, 그리고 이제 마케팅 플랜은 사실은요, 아, 될 수밖에 없겠구나를요, 두 달만 알았다니까요. 두 달 동안은 나는 못해 이러고 그냥 제품 많이 이렇게 갖다 전달하면서 어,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어차피 어차피 써야 되는 생활 필수품이면 자발적으로 돈 버는 거하고 관계없이, 그죠? 자발적으로 재구매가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려면 제품을 다 써봐야 되겠죠. 제품을 써보고 나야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단 한 가지라도 나 칫솔 이게 구백구십 원인데 이 구백구십 원 이 가격이 쓸 수, 어디가 살 수가 없어, 이런 마음이 들면요 양심에 어긋나지 않겠죠. 야, 그거 한번 써봐라 써봐라 하고 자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들은 판매하는 건 사실 아닙니다. 저희들은 사실은요 일상생활용품을 바꿔 쓰는 거예요. 슈퍼를 바꿔 쓰고 나면 쓰다가 보면 어때요 여러분? 너무너무 좋으면 얘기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옆에 사람한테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어디 가서 음식을 너무너무 맛있었는데 저절로 얘기 안 하겠어요? 또 영화를 봤어. 너무너무 재밌는데 친한 친구 만나면 야, 그거 한번 봐봐라. 안 하겠습니까? 하겠죠? 딱 그런 원리예요. 우리 애터미는. 그만큼 절대 제품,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제품은 특징으로 말하고 효과로 전달하라. 그만큼 제품이, 제품의 특징이 좀 있죠. 그죠? 그런데 우리 애터미 사업은요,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 수익 구조 때문에. 어딜 가든요, 여러분들이 이 겉으로 가입비, 뭐 유지비 이렇게 언어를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다 있습니다. 사업을 하려고 알아보세요. 그런데 우리 애터미는 없습니다. 내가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요, 얼마만큼 사야 되는 가입비, 진입비가 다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없죠. 또 내가 수당을 다 먹고 유지를, 내 사업 자격을 유지하려 그러면요, 매달 얼마만큼 사야 되는 월간 유지가 있습니다. 그런, 그런 게 없어요, 우리는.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상속을 해주는 시스템, 시스템을 딱 만들어 놓고 나면 어때요? 시스템 소득이 또 있죠. 저는요, 무한단계, 무한누적, 상한선 소리에 저 너무너무 용기를 얻었습니다. 근데 우리 애터미는 보세요, 여러분들. 나보다, 나보다 더 똑똑하고 괜찮은 스폰서가 있어도 성공하고, 나보다 더 똑똑한 파트너가 있어도 성공합니다. 근데 유서경 같은 사람이 이쪽에 금방 나오고 이쪽에 금방 나왔어요. 처음에 사람들이 나왔어요. 제가 너무너무 어, 계속 매주 매주 내 차에 네 명 다섯 명 싣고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는 어, 파트너가 금방 나왔습니다. 그게 금방 될 것 같더라고요. 강력하게 세미나 다니자 소리 안 하고 그냥 있었더니 세미나에 안 오다 보니까요, 사업을 하다가 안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뭐 그런 얘기, 그, 이 막 파트너가 많이 나왔다가 딱 들어간 거 이런 거 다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근데요, 단 한 번도 하, 힘들다, 나 이거 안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해본 적, 해보질 않았습니다. 왜요? 여러분 어때? 여기 와보니까 여기 와보니까 앉아 있을 만 하죠?
여기에 일주일에 한 번씩 세미나에 앉아있는 이 시간이요, 다 여기서 다 충전이 되고 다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래, 저런 분도 하는데 이런 분도 하는데 나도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요, 계속 성, 성공자분들을 흉내를 내면서 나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 자세를요 더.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여기에 공식 세미나에 와서 앉아있을 때가 가장 내가 쉬는 날이다. 처음에는요 아까워가지고 제품도 갖다 팔아야 되고 사람도 만나야 되고 여기 앉아있는 게 아까웠었어요. 그런데 제가 성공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니까요, 이 자리가 시스템이라 그러길래 그러면 여기 앉아서 충실하게 듣고 쉬자. 그 대신 딱 나가는 순간에 저는 집에 안 들어갔습니다. 저는요 애터미하고 한 사 년 동안은요 새벽 두 시 그렇게 집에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 들어갔는데도 어, 이브닝 케어 다 세안하고 evening care peel off 팩을 마스크를 바르고 난 후가 저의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일을 하다가 보니까요, 근데 그게 내가 누가 시켜서 안 했을 겁니다. 아마 제가 좋아서 했어요. 그렇게 <laughs> 좋아서 즐기다가 보니까요, 저를 많은 채찍질을 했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어때요? 아침에도 일어나기 싫고 나가기 싫고 잠자고 싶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애터미를 하려고 딱 꿈과 목표 설정 정하고 결단을 하고 나니까요, 대가 지불 있을 때잖아, 그죠? 그래서 저는 저를 많은 채찍질을 했습니다. 티비를 만약에 본다거나 하면요, 절대 안 되지, 이 시간 아깝다, 어떤 누구를 만나자 이러면서요, 계속 하루에 이십 명, 삼십 명 만나는 걸 목표로 하고, 한 다섯 명한테는요 제품 설명을 하든 제품 설명을 하든 마케팅을 뭐 버벅대면서도 풀어주던, 아니면 애터미 비전, 나의 꿈을 얘기하던, 아니면 상대편에서 꿈, 상대편이 꿈을 얘기하게끔요 계속 유도, 유도를 하던, 그렇게 하면서 한 다섯 명한테는요 그게 사업 설명이에요. 섀도우 플랜. 저는 그것을요 하루도 안 빠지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터미 사업은요, 여러분 어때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딱 어떻게 뭔가를 해라 하는 정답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알아서 하셔야 돼요, 스스로. 그러다 보니까 익숙하지 않는 일을 계속 해야 되는데, 그 하는 일을 여러분들 여기 앉아서 계속 반복해서 듣다가 보면요 습관이 돼버려요. 습관이. 어, 내가 이렇게 듣, 이렇게 귀한 시간에 와서 들었는데, 멀리까지 왔는데 들었는데 시간이 아까우니까 어떻게 하든 머릿속에 뭘 넣어가자. 그리고 저는 행동을 하자. 이렇게 아주 시간을 철두철미하게 시간 어, 관리를 제, 제가 조금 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어, 뭐 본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특히 이 애터미를 제대로 알고 나면요, 여러분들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 애터미 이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있다가 보면 어, 성품도 인성도 많이 바뀐다는 어, 소리를 참 많이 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반드시 해내야 한다는 각오로 삼 개월만 진지하게 인생을 걸어라. 이 말은요, 여러분들 삼 개월 동안 이게 진짜인지 딱 이게 세 가지가 완벽한지 아닌지 이걸 알아보라고 제가 진지하게 인생을 걸으라고 써놨습니다. 저는 그랬습니다. 아주 심각했어요. 이걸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근데요, 아무리 아무리 직급에 대해서 물어보고 수익구조 물어보고 제품은 저는 확신했고요. 제품은 확실히 알았고, 근데 물어봐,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더 놀랬어요. 더 감동을 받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래 열정이 나옵니다. 열정이 나오고요. 왜 성공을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보세요. 한번 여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어때요? 모든 분들이 노후 대책을 걱정을 하면서도 노후 대책에 시간을 할애를 안 한답니다. 맞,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랬습니다. 저는 어디에 시간을 많이, 최고 많이 중요하고 목숨을 걸고 살았냐면요, 요거 사람 노릇을 여기에서 모든 걸 다 하는 것이 최고 잘 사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요, 아무리 그렇게 해도 여기에 시간을 보내고 놀고 뭐 모임하고 다니고 바빠요. 노는 사람이 더 바빠요. 이렇게 다니다가 보면요, 집에 오고 나면 어때요? 노후가 보장이 안 돼가 있으니까 항상 조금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노후 대책을 하려고 보니까요, 제가 오십이 넘어서 오히려 내 용돈 버는 것도 용돈도 없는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 정말 회장님께서 삼 년 전 지금의 모습이 여러분의 삼 년 전, 오 년 전의 모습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삼 년 후, 오 년 후에 여러분들의 미래에 뚜렷한 생각을 하면 반드시 된다는 거예요. 맞, 맞는 말씀 같더라고. 그런데 마침 애터미란 사닥다리가 나왔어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애터미란 도구를 가지고, 그것도 원래 여러분 네트워크 마케팅 뭐예요? 어차피 써야 되는 생활 필수품을 정말 내가 써보고 좋고 싸면 누구한테 연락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랑하는 겁니다. 근데요, 그게 내가 당장 돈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어, 생계를 하고 지금 일을 하면서 틈새 짜투리 시간에 이걸 전달하는 거, 겁니다. 근데 한 삼 년에서 오 년만 열심히 하면요, 충분히 시스템 소득이 구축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여기는 다 해결을 하고 살고 있는데 시간을 할애하는데 모든 사람 칠십 퍼센트는 여기다가 시간을 할애하더랍니다. 그 소리 듣고 저는요, 티비 바로 없애버리고 정말 온통 애터미 전달하고 자랑하고 공식 세미나 다니고 사람 만나고 비전 주고 계속 어, 긍정적인 어, 행동을 반복하는 거, 그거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건 뭐예요?
노후 대책 시간을 온통 한번 일상생활을 버리고 한번 해보자. 그래서 삼 년에서 한 오 년간 제가 여기다가 시간을 완벽하게 제가 집중 몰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집중 몰입이 뭔지 애터미 사업하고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 시간을 한 삼 년 집중을 했더니 이렇게 인생이 바뀌어 버렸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때요? 이 세 가지를 알아보고, 알아보셔야 됩니다. 다 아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알아보고, 그리고 이 반복 행동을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할 수 있겠죠? 가장 시스템 속에 빠지지 않고 일 박 이 일 다니고 공식 세미나 다니고, 이거, 이게 여러분들 자신하고 약속을 해서 그 약속을 이겨내세요. 저는 그랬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생각을 바꾸세요. 생각을 바꿔서 이번 지금, 지금 오늘이 끝이 아니고요. 또 나가셔가 집에 가지 말고 밖에 나가서도 오늘 갔다 왔는데 실수하더라도 괜찮아요. 또, 또 오면 되니까요. 그래서 거절받기를 많이 즐겨서 모두가 여러분들 인생이 삼 년 만에 인생 바꿔주는데 없, 없거든요. 없습니다. 시스템 소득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서민이 부자가 되는 유일한 도구가 아주 쉬운 도구 애터미일 겁니다. 꼭 알아보시고 모두가 부자 됩시다. 네, 고맙습니다.